뭘 하셨죠? 1년 동안?
가장 저예산으로 골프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
아까 바람 얘기했는데 나를 무시했잖아.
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 진짜예요. 아니에요, 프로님?
맞아요, 맞아요.
기계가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은데. 필살기 같은 게 없나요? 카드로 따지면 조커 같은 거.
그거.
뭔 얘기를 할 거냐면요.
응.
저희가 지난주에 또 이렇게 라운딩을 갔다 왔잖아요. 골프를 제가 입문한 지 1년 정도 됐는데 사실 1년 전이랑 지금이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
차이가 없을 수밖에 없지.
야, 정인간은 언제?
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 어?
뭘 하셨죠? 1년 동안? 달라지기 위해서?
저 유튜브 많이 봤는데 네.
눈으로. 그 뭐 글로 배웠어요랑 똑같은.
이거 뭔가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렇죠. 해야죠. 좋아지려면.
스트레스를 벙커에서 6번을 치고 제가 더블파를 기록했죠. 트러블 상황들이나 잘 안 풀릴 때의 그런 답답함들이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
뭐 앞으로 가야 잘 풀리죠.
비싼 레슨을 받고 좋은 환경에서 트레이닝을 한다면 늘어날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. 네.
그렇죠, 당연히.
그러면 저는 반대로 가장 저예산으로 골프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.
반대로 친구가 풀으면 되죠.
친구 하실래요?
<laughs> 독학으로.
네.
저 여기까지 가면 되는 거네. 점검 알아서 하세요.
그럼 왜 불렀지? 오늘 객관적으로 좀 이렇게 진단을 해보고 얼마나 노력으로 달라질 수 있을지 선생님이 되어주실 겁니다. 그렇죠?
제가 얻는 건 뭐죠?
이걸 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어차피 월급 받는 거 똑같으면 놀면서 돈 벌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.
네.
골프 재밌잖아요.
이게 뭐 개소리야.
<laughs> 선생님의 최소한의 개입으로 뭔가 개과천선하겠다 이런 큰 뜻이 담겨있는 프로젝트거든요. Before and after를 좀 비교해보고 싶어요. 이거를 찍어놓으면 기억할 수 있겠죠?
바람 세기.
출발하겠습니다.
아, 그러세요? <laughs> 지금은 샷이 문제가 아니잖아. 지금 왼쪽에 뭐 있었어? 해저드 있었고 오른쪽에
오비보단 해저드가 낫겠다 뭐 그런 느낌으로 친 겁니다.
스크린에서는 원래 핸디가 어느 정도 돼요?
100타 나옵니다.
중앙에 하고 있어요.
100타면 매홀 몇 개를 쳐야 되죠?
보기 반, 보기 반 정도 치.
<laughs> 아, 오케이, 잘 넘어갔어.
네. 기가 막혔죠?
오.
트리플
근데 왜 스코어 왜 저러죠?
아, 트리플이네. 아.
와, 기가 막혔죠?
오. 4m per second라고 지금 바람이 돼 있는데 저 정도면 센 건가요, 바람이?
레디.
세겠죠?
그냥 그런 거 생각하고.
너 구찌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?
저 아까 바람 얘기했는데 나를 무시했잖아 지금. 그러니까 멀리 멀리 갈 수밖에 없어.
오늘 샷이 너무 좋은데요?
아, 네, 뭐라고요?
아, 모든 샷이 너무 좋다는데요?
<laughs> 뭐라? 나이스. 아, 그래도 생각보다 퍼터는 되게 안정이 돼 있네.
아.
오, 야.
세개 다.
아. 킹. 오.
딱 나왔죠? 제가 이것도 유튜브에서 본 건데 넥타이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넥타이를 내렸을 때 손이 딱 오면 된다.
응. 근데 왜 자꾸 여기다 갖다 놓냐?
실천이 안 됐군요.
좀 페어웨이 매트에 놓고 치면 뒷땅 치고 저 러프 매트에서 놓고 치면 뒷땅 안 쳐.
이거의 문제 아닌가요? 아니.
너의 문제지 어떻게. 아니 근데 나 같아도 그러면 뭐 골프장이 문제야?
저는 그 어디요? 여기요? <laughs> 너무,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 진짜예요.
아, 저희 고혈압 2기라서.
고혈압이야.
그냥 죽은 거예요.
오비. 오른쪽으로 가는 이유는 뭐야? 맞을 때 헤드가 어떻게 되는 거지?
스트레스 안 받고 골프 치는 표준은 몇 한가요?
90타 초반이나 뭐 80대 후반이면 사실은 그치, 결론은 뭐 두 홀만 쳐도 아니까.
네?
에?
그래요? 입니다.
몇 개 쳤어요 그래서?
저 98개 쳤습니다.
아, 뭘 무슨 공약을 했다고 <laughs> 벗나요?
공약시킨 겁니다. 지각 변동이 없더라고요. 매번 비슷하더라고요. 는 한 98, 필드는 한 110 나갔다. 어떻게 보셨나요?
아, 사실 나쁘진 않았어요.
그래서 한 6주 정도 배웠으니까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
어?
네.
퍼팅이 제일 좋았고 자세를 떠나서 잘 굴렸어. 왜 그렇게 거리감이 안 맞냐? 리듬감이 아직 없어. 한 리듬으로 빼서 한 리듬으로 가야 되는데 느렸다가 빨리 갔다 느려지고.
네.
그러니까 조금 일정하게 하나 둘 하나 둘 그것만 하면 돼. 어프로치도 사실은 퍼팅의 연장선이라고 보면 동작을 하는 거잖아. 거리가 나야 되는 클럽, 우드라던가 아이언이라던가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간 티샷, 그런 것들이 제일 좀 많이 휘고 뒷땅도 많이 나오고 했죠. 한 가지만 좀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아.
뭐죠?
드라이버나 아이언이나 뭐가 됐다.
네.
처음부터 끝까지 뭔가 중심이 안 잡혀. 본인이 뭐 넥타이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잖아요.
주워드린 거요. 네. <laughs>
머리의 중심이 너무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자, 드라이버가 나오는데 자 볼게. 자, 스윙을 볼게. 하나, 자 지금 중심이 어디로 가요? 피니쉬를 끝났잖아. 쏟아진단 말이야. 중심을 잘 잡아주세요. 피니쉬를 잘 하고 있게끔 연습 스윙을 많이 해요. 그러니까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자꾸 릴리즈라는 동작이 안 되고 있어. 샤프트가 왼쪽 어깨에 딱 이렇게 걸쳐지면서 딱 멈춰 있을 수 있게. 그러니까 넘겨주란 소리야. 팔을 넘겨주란 소리예요. 이해 되나요? 점심 후에 배부르잖아. 소화시킬 겸 빈스윙, 연습 스윙 한 300개 정도 하는 거야.
소화시킬 겸 300개를 하시고요.
<laughs> 아니 300개 금방 해. 공 치면 안 돼. 공 치면.
그것도 스윙이잖아요.
공을 치면 힘도 많이 들어가고 빈스윙만큼 좋은 연습 방법은 없어. 휘두를 줄 아는 게 1번이야. 그러니까 본인은 아직 휘두를 줄 몰라.
저 휘둘 줄 아는데요?
아니야, 몰라.
<laughs> 왜요?
몰라. 사실 모든 아마추어 골퍼가 연습 스윙을 많이 하면 좋겠어. 연습장 가가지고 공만 한 200~300개씩 치고 왔다. 와, 나 몇 개 치고 왔다. 뭐 한 시간에 100개 쳤다. 비싼 돈 내고 연습장 가실 필요 없고 마당 공터나 너 주차장에서 아무도 안 볼 때 누가 보면 창피하니까. 우리 손만 좀 신경 쓰고 해볼게요.
예.
손만.